맨발로 가?
응. 개덥잖아.
우리 친구.
아마 마지막으로 제대로 찍은 게 어디였었지? 크레마에서였나?
어? 프랑스 와서는 처음이지?
응, 처음입니다. 그 와중에 머리 유지력 실화? 일단 저희가 3주 동안 업로드도 안 하고 촬영도 안 하고 이 건물에서 한 달 살았는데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여러 번 갔던 콜마르 시내를 좀 보여드리고 우리 영상으로도 좀 남겨놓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살이 많이 쪘다. 근데 진짜로.
누가?
둘 다.
난 아니야.
<laughs> 여기 한 달 살면서 느낀 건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달팽이가 진짜 많더라고요. 프랑스 사람이 왜 달팽이 <laughs> 먹었는지 알겠어. <laughs>
맨날 집에 가는 길에 한 10마리씩 줍줍했던 것 같아.
그래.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장소인 쿠베르 시장을 한번 들렀다가 거기서 이제 뿌띠 베니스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는 것도 좋고, 콜마르 여기가 이제 알자스 지방인데 여기 뭐가 유명하냐면 와인이 유명해요.
응. 응.
그래서 여기 되게 다양한 품종의 그 화이트 와인이 많거든요. 그래서 쿠베르 시장에서 우리가 좋아했던 와인 하나를 먹어보도록 하죠.
네?
이게 무슨 마크인가 하면은 <laughs> 네.
자유의 여신상을 디자인했던 건축가가 꼴마르의 태생이라는 얘기.
콜마르에서? 맞아. 그래서 이 화살표를 따라가면,
그래서 그거를 기리기 위해서 꼴마르에 또 자유의 여신상이 있다.
맞아. 그리고 아까 말했던 요 화살표를 따라가면, 저걸 따라다니면 이제 그 사람이 콜마르에서 디자인했던 다른 건축물들을 볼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 이거 왠지 그거 같은데 느낌이?
그렇게 표시를 해놓은 것 같아. 그래서 이거 보고
지난번에 여기서 사진 갑시다.
엉덩이만 잠깐 떴나?
자리 하나 있다. 자리 하나 있다. 배고프, 납작 복숭아 있다. 있을 땐 없었는데.
알자스 와인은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제 포도 품종에 따라서 종류가 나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맛있게 먹었던 거는 머스켓 품종입니다. 포도 향이 되게 상큼하게 남아서
네, 나는 약간 좀 리슬링이 조금 더 깊고 좀 진하게 먹을 수 있어서 리슬링 품종이 더 나은 것 같아.
식사랑 먹을 때 알딸딸하다 이거 먹으니까. 오빠 뒤에 있는 사람들
배가 고프구나. 소세지에 눈이 가는 거 보니까.
육류가 필요하다 지금. 단백질. 내 몸은 지방과 단백질을 필요로 해.
아니야, 저기 앉아있는데 약간 소세지 냄새가 너무 많이 나더라.
그 플램베 위에 베이컨 냄새 있잖아. 유럽에서만 먹을 수 있는 납작국수 같고.
한국에서 먹을 수 있어요. 뭐 하고 계세요?
셀카. 약간 배가 너무 <laughs> 흥미가 떨어지지 않아?
저 배는 너무 보잘것없어 보여.
<laughs> 약간 아 재밌겠다 우리도 타고 싶다 이런 홍보 효과가 아니라 안 타도 될 것 같다 이런.
어. 물 색깔이 또 그렇게 막 깨끗한 건 아니야. 우리 지금 지나간다고 엎드리고 있어.
<laughs> 머리 부딪힐까봐. 내 집이야.
이거는 콜마르 올드타운을 관광해주는 열차고요.
꼬마리.
한국어까지 지원을 한답니다.
맞아.
가격은 그때 6유로라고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 생각보다 안 비싸네.
그러면 보이는 브랜드 있어요?
유세핀 이게 나온 화장품들. 그래.
여기는 청드마을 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예전엔 분수에서 애들이 막 물장난도 하고 인증샷 찍고 싶어 하시는 분.
공원 자체가 큰 건 아닌데 이제 길이나 이런 게 되게 넓게 돼 있어서 산책하기에 딱 좋은 것 같아. 여기 보면은 나무가 이렇게 우거져 있어서 벤치에 있는 저거는 전부 다 그늘이야. 그것도 되게 좋지.
맛이 어때?
복숭아 맛있어.
맛있어? 정훈이한테 자랑해.
자랑했어. <laughs>
뭐라고?
딱 맛있다고. <laughs>
딱 맛있다고?
<laughs> 빡빡해.
아, 네. 저희는 이제 물 사러 모노프릭스 다가가요.
뭘 물 사는 것까지 뭐 방송을 하고 그래요.
<laughs> 모노프릭스에는 이제 이게 콜마르 프티 베니스하고 그 올드타운 안에 있는 마트인데 그 안에 이제 이것저것 장을 볼 수가 있고요. 한국 라면이 있다는 게 좀 귀추를 주목할 만한 <laughs> 일입니다.
단어 선택을 잘못하셨군요.
<laughs> 그치. 이건 아닌 것 같고 한국 라면이 있다는 게 좀 다른 데랑 다른 점입니다. 그때 먹었던 거 요거다.
여기서 안 샀었어.
아니야, 이거 샀었어, 여기서. 그때.
맞다. 봐, 여기 지금 5.99 하잖아. 그때 2.3.
맞아, 독일 마트에서. 1시간 거리 마트에서는 반값에 팔고 있어.
대부분 1.8에서 2.5 정도까지?
바보프야, 바보프.
바보
바보프 이게 어디 거냐면 리키에르 거잖아.
리키에르.
리키에르 지역에 있는 양조장이야. 그래서 펠레테라는 프랑스의 베이커리, 체인점 베이커리인데요. 특징은 이제 카페가 안에 크게 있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보통 그 개인 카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작게 운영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특히 유럽에서는. 근데 여기는 약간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 느낌이 나서, 그리고 빵 맛이 되게 맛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디저트를 먹겠습니다.
그래, 가봅시다. 이 빵 이거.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미니.
미니, 아. 여기가 우리 한 달 살기 하면서 한 5번 넘게 온 것 같은데?
가장 많이 온 음식점이자 카페이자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바게트가 특히나 맛있었어.
집에서 한 5분에서 7분 정도 걸어서 거리라서, 그리고 되게 일찍 열고 아침 7시에 열고 막 그래서 <laughs> 맞아, 휴일 없어.
거의 휴일도 없이.
오늘은 바게트 대신 프랑스는 디저트의 나라잖아요?
몰랐어요.
응?
몰랐어요.
몰랐어요? 원래 프랑스 디저트가 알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막 베이커리 유학도 프랑스에서 많이 하잖아요.
저도 유학 왔어요. 이게 내가 알기로는 이스파한이라는 디저트인데 이걸 딱 열면 안에 약간 마스카포네 그 치즈 비슷하게 달달한 치즈랑 안에 라즈베리 잼 그리고 라즈베리가 이렇게 있어.
내가 고른 금가루 비싼 거.
구게로프처럼 생겼어. 그리고 생긴 거 오빠 말대로. 이렇게 다 해서 12유로 나왔습니다. 커피는 1.6유로고 디저트는 개당 한 4, 5유로 정도 한 것 같아요. 한 달 요약할게. 콜마르는 한 달은 좀 긴 지역이고 대신 그래도 콜마르에서 독일이나 뭐 스위스 이런 데도 가까워서 그 점은 좋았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내일 떠나요. 어디로 떠나죠?
산티아고 길을 저희가 순례길을 걷기로 했거든요. 제가 이제 저질 체력이기도 하고 뭐 유럽에 있을 기간도 얼마 없기도 하고 그래서 7일 정도 초보자들이 가는 코스가 있어서 이 정도면 해볼만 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 길을 걷기로 이제 결정했습니다.
순례길을 걷게 된 이유 첫 번째, 28인치 캐리어랑 24인치 캐리어를 가지고 저희가 세계여행을 왔어요. 28인치 캐리어가 망가졌네? 그래서 가방을 살 수밖에 없었다. 망가진 가방을 버리고 배낭을 차라리 사면 가방을 메고 한 손에 캐리어 들면 나도 한 손을 했니 자유로우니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갑자기 순례길 얘기를 해서 계속 세계여행 다니면서 먹고 자고 퍼질러서 나태해진 몸을 온도를 좀 속죄하는 마음과 극한으로 넣어서 살을 빼고 <laughs> 좀 마음을 다잡고자 하는 그런 심경을 담아서 순례길을 걷게 됐습니다.
맞아. 나태하게 살도 빼고. 이런 맛있는 디저트를 먹는 것도 은근히 마지막이네. 하나 더 먹을까? 순례길에서 만나요.
포기할 수 없는 길을.